가서 와플이나 먹자. 각 일 와플 하자.
와플이지. 아무따.
아, 언제까지 찍어?
알았어.
빨리 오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님이 늦게 나왔잖아요.
빨리, 빨리 와.
언니가 늦게 나왔잖아. 나보고 맨날 빨리 오래. 나 똑같이 걷고 있는데.
아, 너무 느려, 너. 느려요.
사람이 느린 것도 알아야지.
안녕. 아, 처음.
보나스?
오리지널이랑.
응. 오리지널 크림치즈 하나씩 하는 거 어때?
그래? 뭐, 그럼 그렇게.
응.
너 커피 안 먹잖아.
응.
아니요, 괜찮아요.
응. 맛있다. 음. 아?
유튜브에 뭐 있네?
음. 헐, 헐. 대박, 대박. 응. 여기야? 어, 바로 앞이네. 우와.
그래서 걸으면
아, 근데 안 가는.
저거 너무 무거워서 안 먹어.
응. 짱이다. 오, 대박.
다 냄새가 있어.
그래도 냄새가 안 거야?
응.
응.
어, 뒤에 아무도 없으면
열 시 오십팔 분에 용산역을 우리 열차 출발 시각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전송을 위해서 우리 열차에 올라와 계신 고객님들은 지금 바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유아를 동반하고.
계시는 보호자께서는 각별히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하여 협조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차 내에서는 반드시 버퍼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고객께서는 큐알 게이트를 이용하여 주시고 삼 호선 전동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교통카드 승차 차리기 혹은 마지막에서 교통카드를 대구해.
O U N G 끝. 야. 너무 옆이어서 깜짝 놀랐어.
고객 여러분께 거듭 코로나십구 예방 관련 안내 말씀드립니다.
누누나나. 이곳이 가평? 아, 왜 추워? 가평! 가평!
그만해, 좀.
왜? 나나 찍어.
찍고 있어.
아, 우와. 궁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 잡으시고 홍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돌아와. 버스 도로 가져와.
남이섬, 남이섬.
왜 짚라인이야?
이거? 짚라인 타고 가면 일 분 삼십 초면 다 간대. Bring the pain on, yeah. 오, 벌. Oh my gosh, oh my gosh. 언니 앞에 벌.
무당벌레 같은데?
무당벌레야? 벌이 아니구나.
가 뭐가 되게 많아.
응?
자작나무.
여기 그것도 있네.
뭐?
숙소도 있네. 카페도 있는데. 눈사람 빵을 먹을 수
어디? 음, 맞아. 이렇게 있어.
눈사람 빵.
어디?
눈사람 빵.
가자.
응?
아직 출발도 안 했는데.
날씨 좋다, 그지?
우와. 진짜 좋다. 나쁘지 않아. 살짝 구름이 끼긴 했는데 괜찮아.
안 더운가? 여기?
이야.
예쁘지 않아?
음. 오. 언니. 여기 예쁨. 너무 무서워. 무서워. 완전 무서워. 너무 커. <laughs> 완전 신기해. 깡타가 깡패낙타 아니야? 다람쥐 이렇게 가까이 처음 봐.
저세상 색.
<laughs> 이거 뭐임?
시원하다, 이게.
어, 그니까, 어.
와, 이거 진짜 개구리인 줄 알았어.
개구리 너무 정신 수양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네.
뭐, 뭐, 못 먹은 거야. 사천 원어치 다 먹였어, 지금.
음. <laughs>
어, 메기다.
언니, 그거 알아? 꽃을 시작, 찍기 시작한 거면 늙은 거래. 어. 그냥 늙은 거 같은데 나 지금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숙소 가고 싶어.
아니, 난 그냥 나가고 싶어.
그치?
수영하고 싶어.
여기 끝이 없는 이 풍선들 뭐야?
이 자리로 올 아, 아니 또 타야지. 뭘 같이 갈 것도 아니고.
다람쥐!
어디?
다람쥐, 저기 다람쥐. 완전 가까이 있어.
쟤는 청설모 아니야?
정말 뭐야? 근데.
아니 완전 이렇게 이렇게.
오, 대박.
근데 요새는 얼굴이 좀 요새 한참 안 봤지만
우와!
저희 남이나라 공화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버스 운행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될 예정이고요.
어, 생각보다 빨라서 감동.
불편하시더라도 마스크는 꼭 끝까지 해주시길 바랍니다.
두 시간이 이십 분으로 줄어든 이유가 있어.
이유는 남이장군의 묘이고요. 섬에 남이장군의 묘가 있어 남이섬이 되었습니다.
아.
수 있습니다.
하나 더 타면은 그, 안 무섭대.
하얀 나무는 자작나무라고 하는데요.
막상 타면 조용해래.
배 탈 때에 자작 자작 소리가 나 자작나무라고 가 있는데요. 배를 타고 들어오는 방법과 집 와이어를 타고 들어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왼쪽 열한 시 방향을 보시면 높은
나도 한 번만 찍어줘.
어떻게 찍어줄까?
그냥 영상 틀어놨어. 이거 그냥 틀.
어, 야, 이거 움직였는데 괜찮아?
응, 괜찮아. 이거 하면 줌 당겨져.
음. 지금 이렇게?
응.
됐어?
응. 완벽해. 너무 좋아. <laughs> 고마워.
봐봐.
아니, 바보야.
에헤.